명가는 명가라고 하는 이름 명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름을 밝힌다. 사물의 이름을 밝혀서 세상의 이치를 파악해보고자 했었던 그런 이제 학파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름 붙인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 실제 세상이 있으면, 실제 사물이 있으면 이거에 우리가 이름을 붙이잖아요. 그죠? 이름을 붙이는데 이 이름과 실제 사물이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여기에서 아주 재밌는 여러 가지 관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비슷한 게 서양에서는 논리 분석 철학이 있습니다. 이게 서양에서 분석 철학. 대표적으로 이제 버틀런드 러셀 뭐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버틀런드 러셀도 말년에 가서는 자기 자서전에 이런 말을 해요. 말년에 가서는 아, 이게 내가 분석 철학을 통해서 세상의 이치를 명쾌하게 밝히고자 했었던, 수학과 분석을 통해서 명확하게 세상의 이치를 밝히고자 했었던 나의 욕심을 나는 이제 포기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여튼 이 명가도 약간 좀 말장난 비슷하게 하여튼 말장난 비슷하게 좀 받아들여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갖고 있는 의미는 굉장히 심오한데 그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사실은 명가도 좀 오해받을 소지가 있죠. 명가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결론적으로는 이 여기서 말하는 이념은 보편이에요. 보편. 보편. 이게 보편자예요. 보편자. 이게 이제 이데아죠. 이데아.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인데 요거는 이제 개별자의 문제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개별자의 보편자의 관계를 이제 명쾌하게 분석적으로 논리적인 정합성으로 좀 따져 들어가는 그런 이제 학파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대표적으로 예시를 제가 몇 개만 들어보면 아, 대충 명가가 이런 사람들이었구나 이거 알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논쟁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극대, 극대와 극소의 문제. 그 다음에 뜨거움, 그 다음에 차가움의 문제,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쏜 화살, 그 다음에 부피와 넓이, 넓이와 두께의 문제, 두께, 넓이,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뭐 수없이 많지만 요거만 딱 한 네 가지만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극대와 극소의 문제 뭐냐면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극대, 크다, 작다, 극소하다, 극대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 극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극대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극대는 엄청나게 큰 거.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거를 생각을 해보면 그거는 그때 바깥에 경계가 없어야 되겠죠.
밖에가 경계가 존재하면 경계 바깥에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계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극대는. 응? 극대는 경계가 없어야 돼요. 반면에 극소도 마찬가지죠. 극소라고 하는 게 뭐죠? 아주 작은 거잖아요. 아주 작은 거, 너무 작은 거, 가장 작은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극소라고 하는 것은 형태라는 게 있을 수 있을까요? 형태가 있을 수 없겠죠. 왜냐하면 형태가 있으면 형태 안에 무언가 존재한다는 건데 극소는 가장 작은 거니까 형태조차도 없어야 되죠. 그죠? 그 formless라고 우리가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언어적으로는 극대와 극소의 문제를 이야기를 하지만 이게 실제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 사물의 세계에 극대와 극소라는 게 있나요? 없죠. 모든 실제 사물의 세계에서는 극대와 극소 사이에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물건은 극대와 극소 사이에 상대적인 크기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상대적 크기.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보편자. 이 보편자, 이건 보편자가 되는 거고, 이건 보편자가 되는 거고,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 세계는 이 상대적 세계가 되는 거죠. 상대적 세계. 그 다음에 뜨거움과 차가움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뜨겁다, 차갑다. 우리가 불이 뜨겁다라고 표현을 하죠. 불 뜨겁다. 근데 불이 정말 뜨겁나요? 논리적으로는 우리가 언어적으로는 불은 뜨겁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 불 자체가 뜨거운 건 아니죠. 뜨겁다라고 하는 건 이건 인간의 인식이잖아요. 인간의 감각 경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감각 경험인 뜨겁다라고 하는 것과 불은 등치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불은 불 자체로 있는 거고 뜨겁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경험으로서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이 뜨겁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맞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명가의 입장에서 보면, 명가론적으로 접근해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차가움도 마찬가지죠. 얼음. 어? 얼음이 차갑습니까? 우리가 일상 언어로는 얼음이 차갑다고 표현을 하지만 명가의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맞지 않는 거죠. 왜? 불처럼 얼음이라고 하는 것도 실재이고 차갑다라는 것도 인간의 감각 경험이니까 그러니까는 불이 곧 차갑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일상적으로는 많이 사용하지만 그게 틀렸다. 명가는 이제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쏜 화살의 문제. 우리가 화살을 쐈다. 여기 명가가 대표적으로 쏜 화살은 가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쏜 화살은 가지 않는다. 이게 논리적으로는 맞지 않잖아요. 그죠? 논리적으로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맞지 않잖아요. 실제적으로는 맞지 않는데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왜? 자, 화살이라고 하는 거를 알려면 화살은 형태가 있잖아요. 화살. 형태를 있는데 문제는 이 형태를 우리가 형태를 계속해서 쏘는 화살이 가고 있는 이 화살을 쪼개서 보면 쪼개서 보면 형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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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들의 집합이잖아요. 그런데 쏜 화살이 가려면 운동량, 속도를 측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1시점의 화살과 1시점의 화살이 있고 이 동시에 이것의 운동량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화살의 형태와 속도를 동시에 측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건 이제 그리스 철학에서도 나오는 개념입니다. 이미 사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사고 실험을 해보면은 이게 알 수 있는 문제예요. 우리가 화살이 가고 있는데 화살이 가려면 정확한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측정해야 된다니까요. 근데 화살과 속도, 화살의 형태와 속도, 운동량을 정확하게 동시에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 논리적으로는. 실제적으로는 쏜 화살은 가고 있지만 논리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논리적으로는. 또 두께와 넓이 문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두께, 넓이 보면 이론적으로 우리가 두께가 있고 넓이가 이렇게 딱 있잖아요. 두께하고 넓이가 있는데 두께가 있는 어떠한 사물을 얇게 펼쳐가지고 두께를 아예 제로로 두께를 아예 없게 만들어버려. 아주 얇은 거를 만들게 되면 논리적으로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그럴 수 없지만, 논리적으로는 어떤 현상이 발생하죠? 이 두께가 있는 사물을 펴버리게 되면은 무한대, 세상 삼라만상을 다 덮어버릴 수 있을 만큼 무한대의 넓이가 되죠. 그죠? 부피를 제로로 만들면, 부피가 0이 되면 사실상 넓이는 무한대가 된다는 거예요. 무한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지만 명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보편자의 세계에서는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그리스 철학에서 나오는 보편자와 개별자의 문제라고, 결국 명가가 따져 물은 거는 이 문제였어요. 이 문제. 그래서 <clears throat> 말장난 같기도 한 이 명가의 사상의 핵심은 결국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 보편자라고 하는 것과 실제 사물과의 관계를 나눠놓고 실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상대적인 세상인데 절대적인 이 세상이 있지 않느냐. 예? 실제 사물의 세계를 뛰어넘은 절대적인 세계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 절대적인 세계가 여기에 깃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깃든다. 요 절대적인 세계라고 하는 것이 있고 요것이 실제 사물계에 깃든다라고 표현을 하면 그것이 서양 철학에서 말하는 실제론자가 되는 거죠. 실제론. 실제론 할 때 여기 실제로는 실제한다라고 할 때 실제로는 뭐가 실제한다는 거예요? 이 이름이 실제한다는 거예요. 보편자, 이데아가 실제한다는 겁니다. 인간이 인식하기 전에 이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뜨거움에 대한 보편자, 차가움에 대한 보편자, 무한에 대한 보편자, 극대 극소의 보편자, 이게 다 지금 실제에는 없지만 우리 머릿속에 존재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머리로 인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성적 사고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개념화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실제한다. 실제하고 그것이 이 개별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 세계, 현상계에 깃들어 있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게 되면 서양 철학의 실제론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 존재하는 거는 이 개별자이고 이거는 이 인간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게 명목론이 되는 겁니다. 명목론.
그래서 조금 이제 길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춘추전국 시대에도 이렇게 인간의 언어를 논리적으로 따져 묻고 논리적 정합성을 따져 물어서 이런 역설적인 세상의 그 역설적인 면들을 드러내서 이 보편자와 개별자, 이름과 실제 사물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려고 했었던 움직임이 있었다. 그런 사람들을 뭐라 그러느냐? 명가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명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장난과도 같은 이런 모순적인 그런 표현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것이 이제 노자나 장자, 뭐 음양 철학 이런 데에다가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